현대차가 다음 달 중고차 사업을 본격 개시합니다. 중소기업 생계형 적합업종으로 지정됐던 중고차 매매업 보호기간이 이천십구 년 종료된 이후 사 년 만입니다. 현대차는 다음 달 십구 일 양산 인증 중고차 매매센터에서 사업 개시 기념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양산 매매센터에는 중고차 매매장과 자동차 진단 및 정비 등의 부대시설이 들어설 예정으로 중고차 출고 거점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. 또 현대차와 기아는 용인 오토허브에 입점해 중고차의 정비와 상품성을 높이는 상품화센터를 운영합니다. 현대차, 기아는 출고기간 오 년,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이내 차량만 취급하며 판매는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. 현대차의 중고차 시장 진출은 고질병인 정보 비대칭을 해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KG모빌리티 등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중고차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산업수요 증가와 연간 산업 활성화 등 기존 중고차 업계의 판매와 매출에 긍정적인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뉴스토마토 황준혁입니다.